저희 빛고을 50센터는 광주광역시 45세부터 64세까지 46만 명의 플랫폼이고요. 우리 장년층이 퇴직을 하거나 퇴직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이 인생 이모자를 알차게 준비하고 경제적 뒷받침이 될 수 있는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저희들이 목표입니다.
저희 서포터즈는 매주 3시간씩 내방객들한테 북카페 이용 안내 같은 것, 50플러스 센터에 대한 그런 홍보 같은 것, 그런 것을 참여하고 있고요.
저희 50 플러스 센터의 좋은 점이랑 또 프로그램 같은 걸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교육이라든지 하고 있을 때 저희가 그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또 SNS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서 또 다양한 체험을 하게 되고 또 그분들로 인해서 제 생활도 많이 넓어진 것 같습니다.
빛고을 선배 시민 서포터즈단 파이팅!
빛고을 선배시민 서포터즈단 화이팅!